4회까지 방송된 언더커버미쓰홍. 드디어 홍금보에 대해서 알게 된 신정우 사장입니다. 홍장미라고 아무리 말해도 당연히 안 믿죠. 둘은 같은 대학교, 같은 회사를 다녔었고 연인이었으니까요. 그럼에도 신정우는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일단은 그냥 두겠다는 모습인데요. 신정우 역시 지금 회사에 들어온 이유가 있는 것 같네요. 당연히 홍금보는 한민증권에서 무언가를 가지고 나갈 생각이라는 것을 알고고 신정우는 그 이유를 확실하게 예상하기 힘든데요. 둘은 이미 과거부터 한민증권에 대한 안 좋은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한민증권의 잘못된 악행에 대해서 신정우는 그냥 넘어가자는 입장이었고 홍금보는 그럴 수는 없다면서 신정우의 행동을 이해 못한다는 입장이었는데요. 둘은 그렇게 그날 헤어졌습니다. 정말 서로 많이 좋아했었는데 홍금보는 받아들이지 못했던 거죠. 그렇게 홍금보도 신정우도 각자 다른 길을 가다가 이렇게 만났네요. 그동안 홍금보에 대한 소식을 전혀 듣지 못했던 것 같더라고요. 홍금보에 대해서 이제야 알아보게 된 신정우. 그래서 신정우는 홍금보를 도와주기로 결정한 것 같은데요. 일단 홍금보라는 것을 알고 있지만 홍장미로 아는 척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회사에서 분명 홍금보가 할 일이 있으니까 신정우는 회사에서 나가지 못하도록 막아서고 있는데요. 그런 모습을 보면서 강필범은 신정우를 믿는 것 같았네요. 신정우는 믿을 수 없는 사람입니다. 악역이라는 게 아니라 이미 신정우는 복수하러 들어온 거니까요. 한민증권으로 온 이유가 뭐겠어요. 과거의 일 때문인 것도 있습니다. 신정우와 홍금보가 헤어지게 된 그 일이요. 같이 일하던 사람이 어쩌다가 죽게 되었는지도 모르죠. 물론 대외적으로는 그 일 때문에 책임을 지고 그렇게 되었다지만 강필범이 하는 행동을 보면 강필범의 악행으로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지금 강필범이 하고 다니는 행동을 보세요. 한민증권이 지금의 한민이 되기까지 강필범의 노력이 있었습니다. 자신의 아들까지도 그렇게 만드는 인물입니다. 정말 회사를 위해서, 자신의 성공을 위해서는 가족도 없는 거죠. 그런 걸 보니 걱정되는 인물이 하나 있네요. 강필범에게는 강명희 말고도 친자식이 또 있으니까요. 바로 강노라입니다. 강노라는 혼자 남은 친자식이죠. 사실 강노라는 강명희처럼 똑똑한 인물이 아닙니다. 공부도 하지 않고 일도 못하지만 회사에 들어왔죠. 엄마의 말처럼 똑똑한 사람 옆에 있으면 무조건 도움된다는 것을 듣고 결국 강노라는 지금 홍장미의 옆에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런 홍장미가 회사에서 나가지 못하게 엄마한테 부탁도 했었고요. 그러니 홍장미를 생각하는 강필범이 어떻겠어요. 당연히 강노라가 회사를 이어받는다는 생각은 하지도 않습니다. 당연히 오덕규의 아들 알보도를 생각하기도 하겠죠. 그리고 신정우가 있고요. 하지만 알보도 역시 회사를 이어받을 만한 인물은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강필범은 신정우를 사장으로 두고 회사를 이어받게 할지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그 대신 강필범이 원하는 악행을 함께 해야 합니다. 강필범이 지금까지 소부장에게 하라고 했던 그 일들을 말이죠. 보아하니 소부장은 더 이상 예삐라고 생각하기는 힘들겠더라고요. 홍금보 역시도 소부장은 아닌 것 같다고 말하고 있고요. 그렇다면 고복희가 예삐일까요? 고복희 역시도 예삐라고 하기에는 이제는 힘들 것 같네요. 예삐라면 고복희는 그런 계획을 만들지 않았을 겁니다. 예전에 은행을 다니면서 했던 그 악행들을 말이죠. 고복희도 꾼이라고 불리는 인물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고복희에게 예삐라고 하기에는 강명희는 똑똑한 사람입니다. 비서로 있었다고 해도 고복희에게 예삐의 일을 주지 않았을 것 같네요. 그렇다면 누가 있을까요? 하나 의심이 되는 인물이 있는데요. 그건 바로 신정우. 신정우가 한민증권으로 온 타이밍에 의문을 가지게 되더라고요. 신정우는 한민증권에 복수를 하러 왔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강명희와 함께 한민의 모든 것을 밝히려고 했었는데 강명희가 그렇게 되었으니 신정우가 한국으로 들어온 거죠. 과거에도 그랬고 왜 또 이렇게 한민증권과 관련된 문제에서만 누군가 죽게 되는 일이 생기는 건지. 아마 신정우는 그 사실을 알려고 한국으로 들어왔고 한민증권의 사장으로 들어오게 된 것이 아닐까 예상이 되네요. 강필범의 옆에서 강필범이 원하는 모든 일을 해주는 것처럼 행동할 겁니다. 그리고는 강명희와 관련된 그 사실을 알아내려고 하겠죠. 그리고 홍금보 역시도 그 일을 해결하려고 들어왔다는 것을 알게 되었으니 아마 홍금보와 신정우가 함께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강필범한테 그리고 한민증권에 복수를 하러 들어온 거죠. 아주 오래전 그 일과 함께요. 결국 예삐는 신정우가 아니었을까 예상해 봅니다. 일단 고복희 손에 들어간 그 서류부터 다시 받아내야죠. 핑카의 분석과 해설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